성격, 동작.
아동들한테 일단 에너지 교육, 어, 에너지 뭐 절약 방안 이런 거 설명해주고, 그다음에 어, 단열 뽁뽁이랑 LED 전구 교체해줘서 여기서 좀 어, 에너지 효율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하고, 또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산, 네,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또 이렇게 산타 분장해서 선물도 나눠주려고 찾아왔어요. 오늘 우리 희망 에너지 교실 진행할 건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LED 교체랑 단열 뽁뽁이. 여기 있는 친구들 이름을 네 명을 적어서 그 친구들이 어, 어, 에너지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창문.
아 그러면은 퀴즈를 맞추게 되면은 선물을 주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아이들의 참여를 좀 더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열심히 대답하는 사람 아니면 호응 크게 하는 사람. 아주 이 퀴즈가 이게 지금 약간 퀴즈가 퀴즈.
주로 에너지 복지랑 관련된 봉사를 하고 있고, 우리 주변에 보면은 이제 에너지가 부족해가지고 추운데도 참고 사시니까 그런 분들께 에너지를 우리가 에너지를 아껴가지고 그분들께 기부하자, 그런 취지로 이제 된, 시작된 거고, 이제 거기에 우리가 대학생들이 홍보도 하고 같이 봉사를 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 년 동안 우선 의무적으로 주거 개선 사업에 반드시 한 번은 참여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월, 아, 매달 오프라인 캠페인을 진행을 해요. 근데 이제 기획에서부터 활동까지 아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세요.
대충 한, 한 이만큼 여유롭게 한 이만큼?
지금 약간 이상한 액체.
아, 이거 줄게 터뜨려.
오히려 더 잘 나. 이게 물에 붙어요, 원래? 처음 알았는데.
대학교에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의무적인 느낌이 강했는데 온비추미는 이제 자발적으로 좀 하고 목적의식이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캠페인 활동을 많이 하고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브 맞아서 지역아동센터 와서 아이들이랑 함께하는 작업은 저희가 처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하는 과정에서 매연이나 이산화탄소 같은 공기를 오염시키는 물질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가장 잘 절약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정답이에요!
와!
에너지가 가격이 비싸지는 거예요. 비싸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답답하니까 창문에 걸린 커튼을 떼어내겠다고 했어요. 이건 왜 잘못했을까요?
아, 아, 저요, 저요, 저요.
두 친구가 말해준 것처럼 추운 바람을 막아줘서 난방을 안 해도 되니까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어린이들 위해 가지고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그죠?
하나, 둘, 셋.
요즘 사람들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서 북극의 얼음이 다 녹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산타 할아버지도 지금 집을 잃을 위기에 처했어요.
에너지를 절약하는 친구들을 위해 선물을 나눠주는 산타로 이렇게 변신해봤습니다. <laughs> 그 히트텍 그 상의 하의랑요, 그 수면 양말이랑 그리고 이제 목도리, 이렇게 목도리 이제 직접 딴, 딴 거죠 이제.
한 친구.
예찬. 이거 왜, 이거 왜 산타 할아버지가 왜 줬을까?
에너지 절약하라고 겨울에.
어, 겨울에 따뜻하게 입고 난방비 줄이자고. 에너지 절약하자고 그거죠. 감사합니다. 서울에너지복지시민기금
화이팅!